좁은 세상에 갇혀 마음을 잃고 있지는 않나요?
제가 도와드릴게요.
마음을 나누면 기쁨이 두 배가 됩니다.
이것도 할머니 거죠?
저도 도와드릴게요.
기쁨을 나누면 행복이 두 배가 됩니다.
저도 도와드릴게요.
행복을 나누면 감동은 두 배가 됩니다.
저도 도와드릴게요.
감동을 나누면 힘은 두 배가 됩니다.
저희도 도와드릴게요.
힘을 합친다는 건 마음을 합친다는 것. 마음을 합친다는 건 용사도 합칠 수 있다는 것. 합쳐보세요. 마음도 용사도. 합칠수록 강해지는 방치형 키우기 게임 용사단 키우기. 지금 마켓에서 다운받으세요.